산골에서 인사드립니다. 지 혼자 나불나불 깍새티비입니다. 자, 여러분 오자마자 이것 좀 보세요. 요런 다슬기가 이거 막 경상도 말로 쎄 발렸습니다. 쎄 발렸어. 원래 씨 발렸다 해야 되는데 욕 같으니까 쎄 발렸다 할게요. 이런 곳에 자연인이 있습니다. 조작이 심하고 연출 덩어리인 깍새티비가 한번 보십시오. 나불 그림은 조작일지 모르지만 자연인 집은 진실입니다. 그 진실의 집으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. 정말 자연인이 살까요? 이 자식이 그때 빈집 가서 나불 그리는 거 아니야? 가보시죠. 쌀쌀하니 벌써 겨울 준비 끝나셨습니다. 밭농사도 지시나? 아, 안녕하세요.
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집이 그 가옥대장을 그 사- 가옥대장상에 천팔백육십 몇 년으로 되어 있어요.
예. 예. 오!
그러니까 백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백 백육십오 년쯤 되죠. 예, 예.
아. 근데 어떻게 집이 이렇게 살아있어, 선생님?
아, 그러니까 그거 우리가 그 집이 옛날 집이 그 지붕이 잘 관리가 되면은 그 사실 비가 지붕이 망가져 가지고 비가 새면은 그때부터 이제 지붕 급격하게 이제 망가지는데 지붕을 그 예, 예, 그 바꾼 거죠.
예. 예. 아, 이 지붕. 함석이에요.
옛날에야 뭐 초- 초가나 뭐 그런 거 있겠죠. 근데 예, 예.
아, 초가 있다가 함석으로 바뀌었네요.
그래서 지붕을 관리를 잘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집은 사실 여러 번 이거 그 손을 댄 거예요.
선생님, 근데 여기, 예.
예,
아, 여기 말씀드리는데, 방이 세 개였어요, 그 옛날에.
예, 방세계.
하나, 둘, 세 개입니다. 아, 주방을 이렇게, 실례 좀 해도 괜찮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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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이 부엌도 좀 개조를 한 거죠.
우와!
지금 보다시피 뭐 타일이 있고 이거 다 개조한 거죠. 그리고 이쪽에는 이게 이제 그 불 때는 그, 되죠.
선생님, 이건 뭐예요? 와, 이건 진짜 신기하다. 아니, 보통 아궁이가 저, 구물 때는 저기 있는데, 여기, 여기 밑에 있어요.
예, 예. 그리고 이제 옛날에 여기가 그 소 키우는 외양간이죠. 그러니까 소, 소 겨울에 이제 추우니까 보통 부엌하고 연결돼 있잖아요.
아, 아유, 와, 이게, 이게 살림살이가 이렇게 놓이는데, 아, 진짜 되게 깨끗하십니다. 정갈해요.
아, 아니, 아니, 그렇, 그렇지 않아. 지금 완전히 뭐 엉, 엉망이죠. 제가, 제가 별로 신경을 안 쓰니까.
이야, 이거,
여기 있으면서 뭐 그, 그런 거 뭐 정리하고 하는 거 그런 거 신경 쓰면은 피곤하니까 그냥 뭐
예. 신경 조금만 쓰시면 이게 진짜 난리 나겠습니다. 아, 이 도구가 이렇게, 우리 선생님의 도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옛날 정지를, 그러니까 여기가 외양간이 맞네요. 옛날 정지를 살리셨어요. 참 옛날 주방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또 그대로 살리셨고, 여기 보니까 아, 요 물을, 요 물을 어디 나오는 데가 없고 물을 여기다 이제 다 뜨다가 쓰시는 것 같아요. 아휴, 이건 얼, 야, 옛날 그 문, 야, 옛날 그 문이 맞죠? 아, 이거 집을 참 공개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그럼 계속 집을 손보고 계신 거예요?
저는 손 뭐 그 저는 이런 거 볼지도 모르고 제, 제가 이거 손 보는 건 아니고 다만 사람이 사는 거하고 아예 안 사는 거하고 다르거든.
아, 그래 깔끔한데. 예.
이- 이렇게 잘.
저건 이제 학교, 저기 학교 문 같아요. 창문.
어, 저것도 그 옛날 게 아니죠.
예.
이게 이제 이걸 한번 수리를 하면서 이제 이게 옛날에 그 외양간 자리를 그 지금 창고로 쓰거든.
아. 아.
그래서 다 이렇게 고친 거죠.
아. 근데 옛날 집 치고는 상당히 커요.
예, 크기도 크지만은 여기에 사셨던 분, 예?
예.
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커서 어, 지금 뭐, 뭐 오십 대가 되고 이런, 이런 분들, 분이 여기 와서 뭐 이야기도 하고 하더라고.
아오.
자기 어릴 때 여기서 저 멀리까지 걸어서 학교 다니고 한 이야기들 이런 걸.
아. 아휴, 이 골짜기에서.
그러니까 대단한 거죠. 우리가 보기에는 이래 누추해 보여도 그 당시 이, 이 정도 집에 살았다면은 그래도 괜찮게 사는 사람들이에요.
예. 근데 어떻게 집이 달랑 한 채 남아있을까요?
어, 그렇죠. 지금 뭐 산속에 누가 뭐 그 살려고 하나. 그러니까 점점 점점 없어지다가 이제 이게, 이게 남아 있는 거지.
아, 맞습니다. 아, 말씀하신 대로, 야, 그 옛날 산골집이 상당히 컸습니다. 우리 자연 선생님께서 아, 집을 찍으래서 너무 감사하네요. 나는 집을 못 돌보고 있다 하시지만 여긴 사시는 자체만으로 이 집은 살아 있습니다. 아이고, 여봐요 뭐.
아이고 세상에. 요 우리 자연 선생님께서 이래놓고 나는 집을 안 돌보다 안 돌보고 있다 하시네요. 선반 위에다가 깔끔하게 정리도 하시고, 이게 빈집 같으면 다 난리 났습니다. 여기 지금. 여기 이렇게 유리창도 잘 만들어 놓으셨잖아요. 지금은 제가 두드린 게 유리창이잖아요. 그 옛날 나무 우물정자 됐던 그 나, 그 옛날 그 창문 아닙니까 이게. 아이고 참, 빈집이지 않을까 해서 들어왔는데 뜻밖의 자연인 분이 살고 계셨어요. 이 자식 이거 뭐 연출하려고 이거 뭐 다 짜고 치는 고수도 아니야 하시겠지만 오늘 처음 만난 분입니다. 아이고 집을 쭉 둘러보니까 아주 그냥 혼자 계시기는 딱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뒤도 산이고 옆도 산이고 앞 풍경이 잃고 제가 좀 전에 오프닝한 계곡물은 저렇게 흐르고 있습니다. 아니 저 집도 너무 좋은데, 이야 여기 정자까지 있어요. 요 그만 돌아가면서 테두리로 그만 모기장 쳐놓고 여름에 즐기면 대박이겠는데요. 요렇게 산을 즐기면서 말입니다. 아 진짜 너무 좋네요. 집도 산세도 저 자연인 생활 하시는 분도 좋다 좋다 너무 좋습니다. 다시 봐도 풍경이 참 좋네요. 아이고 이제 인사드리고 내려가야겠네요. 아, 선생님 오늘 설명과 오늘 귀한 집 보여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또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다슬기가, 아이고, 발렸네, 발렸어. 아이고, 세상에. 이 검은 깨 같은 게 다 다슬기예요. 옛날 같으면 이거 벌써 다 된장 풀어야 되는데 이제는 산골에 다슬기 잡을 사람도 없습니다. 요 물도 너무 깨끗하지만 아, 식수입니다. 식수. 너무 좋죠. 이 아무 생각 없이 요렇게만 들이대도 어휴, 한 작품 하는데요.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 이 맑은 이 깨끗한 식수처럼 오늘 저녁도 깨끗하시고 그만 목마른 목에 축축하니 행복이 넘쳐나십시오. 지 마음대로 나불나불 깍새티비였습니다.